안녕하세요. 싹쓰리 TV 탕정 호반 일 번지 부동산 최 대표입니다. 오늘은 트라팰리스 오컬 북동향 삼십사 평 중고층 저렴 매물을 하나 올려드릴까 하는데요. 현관 입구 세대 내 all 화이트로 컨디션 좋은 물건이고 들어가는 현관 화이트로 붙박이장 신발장이 있습니다. 들어오는 입구 제일 첫 번째 만나게 될 방은 방 이 번으로서 붙박이장 설치가 되어 있고 긴 유리로 부착이 되어 있어요. 방 이 옆에 위치하고 있는 방 일 번은 여기도 마찬가지로 붙박이장이랑 거울을 부착하고 있네요. 요즘 붙박이장은 보통 하나 정도만 설치되어 있는데 이곳은 두 곳 다 설치가 되어 있네요. 방 일 맞은편 화장실을 한번 가볼게요. 화장실은 세면대, 긴 욕조, 그런 변기가 있는데 아주 깨끗하게 되어 있어요. 컨디션 최상이고요. 이동해서 주방으로 이동할게요. 주방은 길게 일자형 주방이 되어 있고 상부장은 all white, 하부장은 옅은, 어, 브라운 계통, 계통이에요. 그리고 바, 맞은편에 실외기실이 설치되어 있어요. 실외기실이 설치되어 있는 것을 보니, 어, 시스템 에어컨이, 어, 설치되어 있겠네요. 그리고 반대편 벽면에 다용도실로 이동하겠습니다. 다용도실은 간단한 손빨래, 그리고, 어, 벽면에 설치되어 있는 수납을 할 수 있는 받침대가 설치되어 있어서 다양한 물건을 적재하기에 아주 좋아요. 거실을 지나 안방이에요. 제일 큰 안방 시스템 에어컨 하나 설치되어 있고요. 길게 드레스룸이랑 한켠으로 욕실이 있습니다. 그리고 화장대도 잠깐 보이시죠? 이부자리나 옷가지들을 정리할 수 있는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어요. 거실로 이동해서 밖을 내다보니 어, 뷰 끝판왕이죠? 탕정초도 보이고 탕정중도 보이고 어린이집도 보이고 저 멀리 호반도 보이네요.
안방에서 나오는 문이랑 거실에서 들어가는 문에 베란다가 보여요. 여기에서도 빨래를 건조하셔서 넣을 수 있는 건조대가 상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해당 물건은 가격 삼십사 평형 중 제일 저렴하게 내놓으셨는데 현재 공실 상태입니다. 언제라도 입주 가능 또는 전세 계약 후 매도하셔서 갭 투자로도 가능한 투자 물건입니다. 궁금하시거나 상담하실 분은 위에 보이시죠? 위 전화번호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